어, 잠깐! 과일 껍질 버리지 마세요. 국제 디자인 페스티벌에 등장한 한 가방, 소네트 백오십오. 그런데 이 가방의 재료가 과일 껍질이라고? 이걸로 어떻게 가방을 만들죠? 소네트 백오십오의 재료는 두 종류의 폐기물, 하나는 착즙 후 남은 과일 껍질이고 또 하나는 짧은 셀룰로스 섬유입니다. 제품의 핵심 성분은 펙틴인데요. 펙틴이란 지상식물, 특히 감귤류의 찌꺼기를 묽은 산으로 추출하여 얻어지는 정제된 탄수화물의 중합체입니다. 젤라틴이나 한천과 같이 응고제로 사용되는데요. 버려지는 과일 껍질에서 추출한 펙틴과 오 밀리미터 미만의 셀룰로스 섬유를 섞어 틀에 담아 말리면 원단 완성! 재료로 들어간 이 실뭉치는 직물로 제작하기에는 너무 짧아 직물 제조 공정에서 걸러져 폐기되는데 이를 재활용한 것입니다. 천연 염료로 다양한 색의 밝기와 투명도도 구현 가능하고 재료의 비율에 따라 재질과 탄성도 조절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원단으로 비닐이나 종이봉투 대신 쓸 수 있는 친환경 핸드백이 완성됩니다. 게다가 놀라운 건 지금부터인데요. 물에 젖거나 너무 달아서 사용하기 힘든 상태가 되면 따뜻한 물에 녹여 원재료인 펙틴과 섬유로 분리가 가능합니다. 이걸 다시 재료로 사용해도 되고 아니면 채로 섬유만 거르고 남은 펙틴을 식물 영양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재활용부터 폐처리까지 정말 완벽하죠? 놀랍게도 이 가방을 개발한 것은 베를린에서 디자인을 공부 중인 학생 로프케 베크펠트와 요하나 헤마이어 취르텐입니다. 요하나는 이 제품은 지속가능성이 짐이 아닌 즐거움이라는 사실을 보여준다며 제품의 편리한 재생과 분리배출을 강조했는데요. 둘은 현재 제품의 상용화를 함께할 제조사를 찾는 중이라고 합니다. 과일 껍질에서 시작해 무한히 재활용 가능한 손가방. 그야말로 진정한 에코백 아닐까요?